달샤벳입니다.
와우! 와, 반갑습니다. 아니, 달샤벳 사실은 공식적인 음반 활동이 끝났죠.
반가워요. 네.
그런데 이 멀리 가평까지 와주시다니 정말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아, 저희가 더 감사드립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그럼 지금 이제 아마 새 음반 준비를 하고 계시겠죠?
네.
아마 앞으로 나올 달샤벳의 무대는 어떤 모습으로 기대하면 될까요?
이제 약간 가을에 어울리는, 저희가 여름 서머 앨범으로 시원하게 나왔었거든요.
네.
가을에 어울리는 분위기 있는 여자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오, 분위기 있는 여자 기대됩니다. 자, 지금 여기 가평이고요. 가평 국민분들하고 또 맹호부대 장병분들하고 함께하고 있는데 달샤벳 멤버분들 가운데 이 군인 오빠들과 인연이 있는 분이 혹시 계시나요?
네.
뭐 우리 오빠가 군대에 다녀왔다던가 혹은 뭐 동생이 어디 지금 군 복무 중이라던가.
네. 네, 제가 굉장히 아기 때부터 친하게 지내온 남자친구가 유일하게 한 명 있는데 그 친구가 군대에 있었어요, 얼마 전까지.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매 앨범이 나올 때마다 택배로 이렇게 붙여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야.
네.
아니, 여러분, 군부대 계시면서 걸그룹이 친구인 장병 본 적 있으세요? 이야, 그 친구분은 정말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개 탔다라고 말할 정도로 굉장히 행운아인 친구분이십니다. 어쨌든 오늘 이 맹호부대 장병분들과 또 가평 국민분들과 함께하게 됐는데, 자, 달샤벳의 남은 무대가 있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오늘 이렇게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무대 준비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다음 곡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최근에 활동한 내 다리를 봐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